자존감을 살리는 하루 오 분 웃음 운동법 이요셉입니다. 이번에는요, 팔자 주름펴기 웃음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요, 티비에 나왔던 방법이고 기가 막힌 방법인데요. 오늘 웃음 친구에게 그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옛날에는요 많이 아파가지고 많이 인상을 찌그리고 다니니까 얼굴이 틀어져 있었는데요.
네.
이 방법을 하니까 얼굴이 펴졌어요.
어, 그런 방법이 있군요.
어, 먼저 이 손을 한번 착 올려보세요.
손을 딱 올려.
그리고 이제 이 네 번째 손가락으로 나의 눈썹 위에 이렇게 착 올리십시오.
네 번째 손가락. 아, 네 번째 손가락이 중요합니다. 눈썹에 올리고.
네. 그리고 이쪽 반대편 손가락은 이렇게 착 이 모양을 만들어.
어? 이 모양을 딱 취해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착 이렇게 어, 예, 옆으로 착 이제 재봉선 위에서 위에 한 주먹 떨어뜨려 놓고 이렇게 착 고개를 꺾으십시오.
옆으로. 어, 네. 네. 옆으로 딱 걸리고. 이렇게.
그리고 혀를 내밀으셔야지 효과가 되는, 굉장히 좋아요.
혀를 내밀어야 돼요. 아, 그렇군요. 네. 이게, 이게 어떤 방법 효과가 있는 거죠, 이게?
아, 이게요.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당겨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효과가 있어요.
아, 이렇게 했을 때 당겨준 효과가 있구나.
네. 그리고 또 반대손.
아, 반대손. <laughs> 우리, 자, 우리 다 따라 배우셔야 돼요.
네 번째 손가락으로 착 올리시고 이 손을 이쪽으로 탁 하시고 어깨선 재봉선으로 탁 놓으시면서
네 번째 손가락이 중요합니다. 올리시고, 탁 따시고, 놓으시고, 어깨에서 네 번째.
이거야. 하루에 오 분씩만 하면은요 이게 이렇게 다 올라가요. 이렇게 늘어지고 이게 늘어지고 처진 게 다.
아, 하루에 오 분씩만 하면. 우와.
제가 그래가지고 이게 이 라인이 된 거예요. V 라인이.
우와, 이게 얼마큼 하신 거예요, 이게?
지금 이제 삼 년 됐어요.
이야, 언제부터 효과를 보기 시작했어요, 이게?
아, 일 년 정도 지나니까 그때부터 이게 늘어지고 처지는 이런 감이 조금 이렇게
와. 어, 진짜 팔자 주름이 없는데, 이게, 아, 효과를 확실히 이렇게 일 년만 하면 확실히 볼 수 있구나.
V 라인이.
그래서 부인하기까지 효과가 좋겠네요. 너무 좋고요. 저도 연습 많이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도 이 팔자주름펴기 웃음법을 통해서 훨씬 더 젊어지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웃음이 복이 옵니다. 건강하세요.